안녕하세요. 유월 십사일 화요일 아침 김지영입니다. 네, 오늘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 음, 오늘 내일 아마 비가 올 것 같다고 예보가 있던데 워낙 오랫동안 가물어서 지난주에 잠깐 비가 왔었지만 충분한 해갈은 안 된 것 같은데 네, 아주 반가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음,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음, 그 지난주에는 이제 발목 관절에 어, 피가 난다든지 물이 찬다든지 이런 것들을 얘기했었는데, 이번 주에는 무릎에 피가 차, 피, 무릎, 무릎에 이제 피나 물이 생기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그런데 이제 무릎에 물이 차는 경우는 사실 발목에 물이 차는 경우와 거의 똑같은 상태이기 때문에 음, 일단은 오늘은 피가 나는 경우부터 이야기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무릎을 다쳤는데 무릎이 이제 붓고 아프고 이렇게 해서 병원에 오셨을 때 이제 진찰을 하고 필요하면 엑스레이를 찍고 방사선 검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초음파 검사를 했을 때 초음파 검사상에서는 이제 발목과 똑같이 무릎에 피가 이제, 아, 무릎에 이제 어떤 물이 고여있는 액체가 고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런 경우에 이것이 이제 물일 수도 있고 피일 수도 있습니다. 발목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무릎에서 피가 나는 경우는 어, 발목보다 물이, 발목보다 무릎은 훨씬 더 공간이 큽니다. 음, 발목은 굉장히 공간이 좁고요. 무릎은 굉장히 공간이 넓어서 피나 물이 차더라도 어, 발목하고 무릎은 전혀 다른 양상인데, 무릎은 어, 더 많은 구조물들이 그 안에 들어있고, 또 그래서 피가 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날 수가 있고, 어, 물이 차는 경우도 많이 찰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과 피를 구별하는 것이 발목보다는 훨씬 더 쉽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보면, 아, 이건 피일 가능성이 많다, 아니면 이건 물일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이 발목도 어느 정도 가늠이 되지만 무릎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용이하게 그렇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피인지 물인지 잘 모를 경우가 있는데, 어쨌든 음, 이 안에 액체가 들어있으면, 특히 조금 들어있는 경우는 괜찮은데 제법 들어있다, 이거는 이제 의사의 판단에 따른 것인데, 제법 들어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을 빼가지고 주사기로 빼가지고 이것이 물인지 피인지 확인해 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의 양상에 따라서 의미가 다 달라지게 됩니다. 오늘은 어, 그렇게 초음파를 보고 안에 무엇인가 고여가지고 액체가 고여서 주사기로 뺐을 때 피가 나왔을 때, 네, 피가 나왔을 때 에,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목에 써놓은 것처럼 무릎에 피가 찼다, 무릎에 피가 나, 무릎 안에, 무릎 관절 안에 피가 고였다, 이런 상태죠. 주사기로 뽑지 않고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뭐, 물론 뭐 짐작은 하겠지만 확실하게는 주사기로 딱 뽑아봐야 그것이 피인지 물인지 알 수가 있는 것이고, 그렇게 주사기로 뽑았을 때 피가 나온다 이러면 어, 저는 세 가지를 생각합니다. 네, 세 가지. 시험에 내기 좋겠, 내기 좋겠죠. <laughs> 다음 중 아닌 것은 <laughs> 일, 이, 삼, 사. 세 가지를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골절. 골절. 어딘가 관절 안에서 뼈가 부러진 게 아닌가. 관절 내 골절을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음, 십자인대 손상. 십자인대, 전방 십자, 후방 십자인대 이렇게 있는데, 흔히 전방 십자인대 손상이 많죠. 더 흔히 일어나는 게 전방 십자인대입니다. 십자인대 손상, 십자인대가 찢어지는 걸 말하죠. 세 번째는 반월상 연골 손상. 요 세 가지입니다. 전문적이긴, 전문적인 이야기이긴 한데 <coughs> 실제로 이런 것을 경험한 사람에게서는 이런 사실들을 설명하지 않으면 안 되고 설명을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어, 피가 난 경우 뭐, 뭐 이런 경험이 없는 분들은 뭐 모르셔도 됩니다. 모르셔도 되지만 이런 경험을 가지고 있는 분들 또는 주위에서 이런 것을 본, 보신 분들은 어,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 어떤 지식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세 가지를 생각하는데, 처음에 골절이란 것은 엑스레이로 보면 안 되냐? 음, 엑스레이로 보이지 않는 골절도 많이 있습니다. 엑스레이로 다 볼 수 있으면 좋은데 미세한 골절은 엑스레이로 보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엑스레이를 못 찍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는데 대부분 엑스레이는 찍는데 찍었어 괜찮다 하지만 피가 나왔을 때 이것이 골절의 가능성은 있다라는 거, 또는 골절이 있지만 관절 바깥의 골절이라고 생각했는데 어, 이것이 피가 나온다면 혹시 관절 안으로 골절선이 이어져 있지 않나, 이런 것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관절 안에 피가 고였다면 골절선이, 골절이 관절 안으로 노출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고, 이럴 때 피를 갖다가 우리가 주사기에 들어있는 피를 이런 어떤 스테인레스 같은 스테인레스 스틸로 된 그릇, 우리가 농반이라고 있거든요. 그런 어떤 어, 어, 이렇게 작은 그릇에 우리가 의료용 그릇이 있는데 거기에다 이렇게 피를 이렇게 담아 보면 어, 기름이 이렇게 뜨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피가 그냥 피가 아니고 피 위에 기름이 이렇게 뜨는다. 동글동글동글하게 기름이 이렇게 뜨는 수가 있어요. 기름이 뭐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는데 그게 뜬다면 이것은 바로 골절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뼈 안에 그 기름이 들어있기 때문에 골수, 그 뼈 안에 있는 그, 어, 거기에서 이제 기름이 이렇게 흘러나오게 돼요. 그래서 뼈 안에 있는 기, 피가 이렇게 나오게 될 때는, 뼈가 골절이 돼서 피가 나올 때는 기름이 이렇게 뜨게 돼요. 같이 나오는 거죠. 거기 안에 들어있는 지방이 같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피를 딱 보고 골, 지방이 딱 보인다, 기름이 보인다고 하면 아, 골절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네네. 이게 간접적인 증거가 되기 때문에 아, 이거는 골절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물론 관절내 골절 같은 경우에 추가적인 검사로 씨티를 찍어 볼 수가 있습니다. 막 꼭 찍어야 된다는 건 아닌데 찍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골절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엑스레이로 확인이 안 됐지만 확인하기 위해서 찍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뭐 안 찍어도 큰 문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때, 때에 따라서 다릅니다. 이거는 찍을 수도 있고 안 찍을 수도 있고 중요할 수도 있고 안 중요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피에 지방이 뜬다면 아, 골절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어, 골절인 경우보다도 더 사실은 좀 애매하고 좀 그 민감한 문제는 뭐냐면 두 번째와 세 번째인 경우입니다. 지방이 안 뜨는, 기름이 안 뜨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자, 이런 경우에 그러니까 피가 나왔다, 기름이 안 떴다 그러면 제가 환자한테 설명을 하죠. 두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라고. 그게 이 번과 삼 번이요. 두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째는 십자인대 손상의 가능성이 있고요. 둘째는 반월상 연골 손상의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십자인대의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진찰해 보면 무릎이 좀 덜렁거리는 게 있을 수 있어요. 불안정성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아, 그런 경우에는 십자인대 손상을 의심을 하죠. 그런데 이게 덜렁거리는지 안 덜렁거리는지 애매한 경우가 있고, 또 무릎이 많이 아플 때 그 테스트를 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뭐 물론 뭐 안 되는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확실히 덜렁거린다면, 즉 불안정성이 있다면 십자인대 손상이 가능성이 높아지긴 합니다. 하지만 꼭 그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예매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피가 나왔을 때 십자인대 손상이 있습니다라고 단정지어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가능성 높다 이런 정도는 말할 수 있겠죠. 두 번째, 반월상 연골 손상. 이 반월상 연골은요, 무릎에만 있는 구조입니다. 무릎에만 있는 구조. 그래서 특별합니다. 이래서 다른 관절에는 이런 게 없습니다. 그런데 무릎은 특별히 체중 부하가 많고 움직임이 굉장히 많은 곳이기 때문에 아주 특별히, 특별히 뼈에 붙어있는 연골이 아닌 그 반월상 연골이라는 마치 그 방석과도 같은, 쿠션과도 같은 그런 구조물이 안에 있습니다. 왜 반월상이라고 하는가 하면 반달처럼 생겼다고 반월상인데, 사실은 이, 이 완전히 반달이 아니고 초승달처럼 생겼습니다. 초승달처럼 이렇게 초승달처럼 C자 모양으로, 반대로 보면 역C자 모양으로 생겼는데, 어쨌든 그게 좌에 하나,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해서 이렇게 합치면 둥근 모양이 됩니다만, 하여튼 그렇게 어, 반월상 연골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연골이 찢어지는 경우에도 피가, 꼭 피가 나는 건 아니지만 피가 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 말고도 피가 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안에 있는 활액막이 찢어진다든지 아니면 뭐 관절막이 찢어진다든지 이런 것도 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있을 수도 있어요. 골절이 있으면서 십자인대 손상도 있고 반월상 연골도 있을, 있을 수 있고, 또는 골절은 없으면서 십자인대 반월상 연골 손상도 있을 수 있고, 또는 십자인대 괜찮으면서 반월상 연골 찢고 관절막이 찢어지는 경우도 있고, 뭐 이렇게 combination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조합으로 해가지고 다양한 음, 복합 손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간단하죠. 일단은 정형외과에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쳤냐 안 다쳤냐 생각하고, 원인은 다쳤냐 안 다쳤냐, 치료는 수술이냐 수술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간단하죠. 수술할 거냐 말 거냐 이거부터 정해야 됩니다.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냐 하지 않아야 되는 상황이냐가 가장 결정적으로 중요한, 치료에 있어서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은 수술이냐 비수술이냐 이겁니다.
저같이 이제 수술하지 않는 의사는 이것부터 가려내야 됩니다. 수술할 거라면 빨리 수술하는 의사에게 보내야 되는 문제예요. 수술하냐 수술하지 않냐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피가 물이 찼다. 뭐 대개는 수술 아니죠. 근데 피가 났다. 수술해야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가 무릎을 다쳐서 왔어요. 무릎이 부었어요. 그래서 물을 뽑았는데 피가 나왔다. 이러면 긴장합니다. 일단. 예, 긴장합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에서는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하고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물이 찼을 경우에는 일단은 약 먹고 물리치료하고 경과 보고 뭐 이렇게 하, 하면 됩니다. 뭐 또 뭐 지나다 보고 안 되면 주사 맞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피가 난 경우에는 그렇게 안 되고, 그 다음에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피가 났다면 고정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일단은 고정은 무조건 해야 됩니다. 고정은 무조건 하고 수술할 거냐 말 거냐를 생각을 해야 돼요. 물이 찼다면 꼭 고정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경과를 봐서 필요하면 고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 피가 났다면 일단은 고정을 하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움직이면, 무릎을 관절을 움직, 움직이면 피가 더 날 수가 있잖아요. 예. 치료, 치, 치료가 지연될 수가 있고 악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피가 났다면 일단 고정은 하고, 무조건 고정은 해야 되고, 얼마나 해야 되는지는 이제 또 다른 문제고, 어떻게 고정할 것인가는 또 다른 문제겠죠. 어쨌든 움직임을 제한시켜 줘야 됩니다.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 수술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수술을 하, 생각을 해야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중요한 것은 초음파로 반월상 연골이나 십자인대 손상을 알아차릴 경우도 있겠지만 못 알아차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보인다면 보이는 거지만 안 보인다고 해서 안, 없다라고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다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초음파로 그것을 진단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진단을 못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진단이 안 된다. 그럼 어떻게 되냐? 엠알아이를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릎에 피가 났다. 골절이 아니라면, 피, 기름이 둥둥 뜨는 게 아니라면 엠알아이를 찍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요렇게 정리하면 깔끔하게 끝나죠. 네, 끝나는데, 아, 엠알아이를, 엠알아이가 공짜로 찍는다면 당연히 찍어야죠. 무조건 찍어야 되죠. 그런데 이제 돈이 들잖아요. 제가 뭐 환자 주, 주머니 사정까지 생각 안 해도 되지만 또 현실적으로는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런 겁니다. 이 의료에도 경제 논리가 적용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경제라는 것이.
의료는 경제에서 자유로워야 된다는 이상이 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그, 그 문제는 또, 또 다른 이야기니까 다음에 언제 이야기하기로 하고, 뭐 어쨌든 예, 엠알아이를 반드시 찍어야 되는 것이냐라고 묻는다면 그런 건 아닙니다. 반드시는 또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어떤 경우에는 아, 엠알아이 찍어 보십시오 라고 말하고, 어떤 경우에는 경과를 좀 보고 필요하면 엠알아이 찍읍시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아예 엠알아이 이야기도 하지 않고 그냥 경과 봅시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세 가지가 다 있죠. 그거는 이제 제 나름대로 그 안에 기준이 있기 때문에 하는데, 그거를 상세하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일단은 이렇습니다. 제가 볼 때 수술을 해야 될 가능성이 많은 경우에는 저는 엠알아이를 권합니다. 당연히 그렇죠. 그런데 설령 십자인대가 손상이 되었다 하더라도, 또는 반월상 연골이 손상이 되었다 하더라도 수술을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수술할 가능성이 굉장히 적다고 보여지면 저는 경과 관찰을 하면서 경과를 보고 필요하면 엠알아이 찍자고 이렇게 얘기를 드립니다. 자, 요거는 굉장히 어렵고 주관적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아닙니다. 이거는 의사끼리도 말하기 어려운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건 저만의 어떤 그런 기준이기 때문에 이야기는 어렵지만 대략은 그렇습니다. 대략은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 뭐 의사를 어떻게 안다고, 의사를 어떻게 믿어? 당연히 엠알아이 찍어 보시면 됩니다. 네, <laughs> 엠알아이 찍어 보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냥 돈이 한 뭐, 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들어가서 그렇지, 네, 안전합니다. 그런데 이제 만약에 제가 그랬다면 어떻게 할까요? 저는 제 판단에 따르죠. 엠알아이 무조건 찍지 않습니다. 그건 이제 <laughs> 저희 스타일인데, 뭐 돈이 아까워서 그렇다기보다도 뭐 엠알아이 찍으려면 번-, 번거롭잖아요. 뭐 찍으러 가야 되지, 또 뭐 지금 이게 시간이 걸리니까. 아니 간편하게 전, 전 이제 초음파는 편하니까 그냥 이렇게 대보면 되는 건데, 이제 엠알아이 찍는 거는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잖아요. 뭐 단지 돈만이 아니고 쉬운 문제는 아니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어, 경과를 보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경과를 보다가 일주일 후에 또 초음파를 보고 피가 다시 또 차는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어, 아니 피가 아, 멎었어요. 멎고 그냥 끝났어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는 다친 정도에 따라서 피가 계속 나는 경우도 있고 피가 금방 멎는 경우도 있습니다. 피가 계속 난다? 아, 그러면 당연히 엠알아이 찍으러 가야 되죠. 네네. 그러니까 뭐 쉽게 생각하면 한 번 보고 두 번째 초음파 봤는데 피가 그대로 많이 차 있다. 그러면 무조건 네, 엠알아이 찍어야 됩니다. 네. 왜? 혈관이 큰 게 터졌다는 말이고, 혈관이 큰 게 터질 거는, 어, 전방십자인대 손상도 또는 반월상 연골 손상 그 어느 것이든지 손상이 크다는 걸 의미를 하고, 그러면 수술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생각나는 거 있으면 내일 또 이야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것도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늘 행복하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